안 되겠다. 우리 그러면은 술을 깰 겸 불멍을 하러 가자. 에탄올을 여기 다 꺼진 데다가 이렇게 다시 부었는데 불씨가 조금 남아있었던 거지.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불이 붙었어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가을씨가 되게 성격이 좀 꼼꼼해서 아 제갈금자 너 내려놔라. 내가 하겠다. 진짜 요만큼의 불씨가 또 남아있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또 그거를 확 하고 올라와가지고 이번에는 가을씨 손에 이렇게 불이 붙은 거예요. 저기 뭐냐 일요일날 겨울씨랑 친구랑 놀고 왔잖아요. 제가 숙소 진짜 좋은 데 갔거든요. 사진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숙소 바깥. 아니, 그냥 단독 독채 펜션이에요. 여기가 바깥이고 여기 이렇게 개좋지. 지리지. 여기 경주거든요. 야 침실도 이렇게 있고 침실 한 개 더 있어. 여기랑 여기 빔 프로젝터도 있어. 막 벽에. 여기 이렇게 침실이 두 개가 있어. 근데 저희는 여기 이제 옹기종기 여기 모여가지고 다 같이 잤죠 여기는.
금자야. 와 저거 기생충에 나오는 그 부자 집급 아님?
맞음. 그러니까 여기에 지하실만 있으면 딱 그 기생충 그 집이야. 진짜 돼. 여기 1박에 한 70만 원, 80만 원? 나 우리가 여기 왔잖아. 여기서 이제 다도 같은 거 하는 거야. 여기가 약간 고즈넉하잖아 분위기가. 여기서 막 다들 힐링하러 오는 거야. 여기서 막 이제 차 마시고 막 진짜 정통 다도 있지. 저도 옛날에 다도 배운 적 있거든요 어릴 때. 하는 건데 저희는 여기서 술을 먹었죠. 여기가 저희는 어떻게 했냐면 저희는 이제 여기서 술을 먹다가 여기서 주루마블을 해. 뭐 만약에 이제 다 같이 모여서 댄스 타임 이러면은 여기에 스테이지를 써가지고 여기에 올라가서 댄스 타임을 30초 정도 다 가지고 다시 일로 돌아와. 저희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거 이렇게 주루마블 만들어가지고 여기 뭐 손병호, 뭐 콜백 게임. 아니 이거 콜백 게임도 존나 어이없는 게 콜백 게임이 뭐냐면은 각자 자신 있는 친구한테 전화를 딱 걸어. 그래가지고 바로 끊어. 그 다음에 callback이 누가 제일 빨리 오는지 그거야. 제일 늦게 오는 사람이 마시는 거야. 그래서 내가 바로 그냥 숲 들어가가지고 방송 중인 사람 바로 봤어. 왜냐면 방송 중이면 디스코드 빨리 받을 수 있잖아. 근데 오명 언니가 방송하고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와 이거 유튜브 각도 뽑고 이래가지고 이제 바로 이오멍한테 디스코드 딱딱 눌러놓고 했는데 이오멍이 답장은 바로 와. 금자야 왜 나 방송 중이야 이제. 그래서 내가 아니 방송 중이고 나발이고 전화를 해라 이러니까 아니 왜 무슨 일인데? <laughs> 아니 전화를 하라고! 나 꼴찌했어. 아, 그니까 내가 잘못 생각했어. 벌주 걸려가지고 씨발 벌주를 엿다 먹었어요. 아니 무슨 잔을 이딴 걸 찾아와가지고 엿다 먹었다고. 자 이거 먹고 좀 갔어요. 그냥 무슨 뭐 바이킹도 아니고 여기가 그릇이 종류별로 존나 많았어. 여기가 약간 다도감성 막 이런 데였나 봐. 그래서 이런 그릇이 되게 많았어. 그러니까 갑자기 여기 찬장을 뒤적뒤적 하더니 갑자기 이걸 쳐 꺼내오는 거야 미친들이. 이걸 먹고 좀 가가지고 아 나 진짜 좀 도망을 가 있어야겠다 이러면서 화장실로 도망을 갔는데 여기 사우나를 세팅해놨던 게 이제 여기에 습기가 가득 차가지고 존나 뜨거워져 있는 거야 사우나가. 그 알지? 숨 쉬면 인중 뜨겁고 여기 이렇게 뜨거운 바람 이렇게 들면 목구멍 막 뜨겁고 콧구멍 막 안에 뜨겁고 개 뜨거운 상태. 진짜 온도 극한으로 올라가지고 존나 뜨거운 사우나 상태. 그 상태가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아 나 일단 일로 도망을 좀 가야겠다. 술이 취한 상태로 여기 도망가서 사우나를 좀 했지. 어우 좋아 이제 하면서 여기 이제 물 퍼다가 여기 물도 채워져 있는 상태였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바가지에 물 퍼가지고 여기 더 뜨겁게 이제 증기 채우면서 어우 좋아 어우 좋아 이제 하면서 그러니까 2개월도 도망온 거야. 나 따라서 2개월도 같이 누워가지고 어우 좋아 둘이서 <laughs> 이러고 한 40분 정도 아으 좋아 한 다음에 둘이서 딱 나왔는데 저는 그 땀 한 번 싹 빼고 나니까 술이 깬 거예요. 뭔가 이 노폐물이 싹 나오면서 알코올이 좀 증발한 기분이랄까? 근데 겨울씨는 그 전에는 좀 멀쩡했는데 사우나 40분을 하자마자 애가 마테이가 가가지고 그때부터 완전 그냥 그 속된 말로 좀 나쁜 말로 골뱅이라고 하죠. 골뱅이 상태가 된 거예요. 우리가 여기 들어갈 때 알몸에 가운 입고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이제 잠옷 다시 입고 얘는 이제 옷도 못 입어. 얘는 이제 늘어져가지고 <laughs> 이렇게 늘어져가지고 이제 가운 입고. 그래서 나는 이제 술을 더 먹고 싶으니까 내가 이제 계속 이렇게 옷을 벗기면서 깨끗 이제 깨우는데 안 돼, 여긴 안 돼 이러면서 이제 주섬주섬. <laughs> 결국에는 얘를 이제 옷을 입혀가지고 안 되겠다, 우리 그러면은 술을 깰 겸 불멍을 하러 가자. 이게 또 코스였어. 여기 마당에 불멍하는 코스가 있었어. 그래서 얘를 데리고 나가서 애 뺨마리 한 3대 왕복 3대 때리고 불멍을 하러 가서, 이게 어떤 원리냐면 이게 다 돌이에요. 돌. 이게 뭐 장작이나 이런 게 아니야. 여기에 에탄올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부어가지고 여기 토치를 이렇게 불을 탁 붙이면 이렇게 파란색 불이 딱 나오는 거야. 처음에는 되게 이렇게 잘 됐는데 얘가 좀 금방 꺼져. 왜냐면 이게 장작이 타는 게 아니니까 이게 돌 위에서 에탄올의 힘으로만 타는 거잖아. 에탄올이 증발하면 불이 같이 꺼져. 그래가지고 아 좀 아쉽다, 한 번 더 하자 이래서 내가 에탄올을 여기 다 꺼진 데다가 이렇게 다시 부었는데 불씨가 조금 남아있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그거를 타고 불이 확 올라와가지고 내 여기 이제 제가 이제 반팔에 긴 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그날 다행히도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불이 붙었어. 이렇게. <laughs> 그래서 어머나 이러면서 이제 탁탁탁탁탁탁 어머나 옷에 불이 붙었어 어머나. 손으로 그냥 이렇게 탁탁탁탁 끄고 이제 손에 조금 디이고 조금 디어가지고 이제 가을씨가 만능 크림 조금 발라주고 그래가지고 아유 아유 이거 위험하다, 야 이제 그만하고 가자 이랬는데 요 불멍이 구조가 불멍 이렇게 있으면 의자가 이렇게 있었어. 이렇게 디귿자로. 겨울씨는 인사불성이 돼서 여기 누워있었지. 이렇게 거의 슈퍼맨 자세로. 아우 한 번만 더 하자, 너무 예쁘다, 한 번만 더 하자 이러면서 계속 쪼른 거야. 아 한 번만 조금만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가을씨가 되게 성격이 좀 꼼꼼해서 아 제갈금자 너 내려놔라, 내가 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그 돌에 불쏘시개 같은 걸로 이제 탁탁탁탁탁탁탁 해가지고 불씨를 다 끄고 내가 해줄게 이러면서 에탄올을 다시 붓는데 진짜 요만큼의 불씨가 또 남아있었던 거지. 그래가지고 또 그거를 확 타고 올라와가지고 이번에는 가을씨 손에 이렇게 불이 붙은 거예요. 가을씨 손에 이렇게 불주먹 에이스처럼 이렇게 나랑 가을씨랑 동시에 이러는데 이 새끼 존나 취해가지고 와 불이 잘 탄다 이러면서 존나 취해서 미친. 근데 손에 있는 거는 금방 껐어. 손에 있는 거는 금방 껐는데 가을씨가 놀래서 손에 불이 붙어서 놀래잖아. 그래서 에탄올을 탁 놓쳤는데 여기 화단에 딱 놓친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도 불이 확 붙은 거야. 근데 나는 이제 그때 됐다고 생각했지. 왜냐면은 여기 봐봐, 여기 다 풀인데 여기 이렇게 불이 붙으면은 진짜 우리 뉴스나고 여기 다 저 나락이에요. 저 진짜로. 나 방화범 되는 거야. 다행히도 에탄올은 딱 에탄올이 묻은 그 자리만 불이 붙더라고. 그러니까 뭐 불이 옮겨 붙지가 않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꽃만 이렇게 좀 <laughs> 굴렸어. 그래서 이거 주인님한테 전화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괜찮으시대. 근데 보이지? 여기 그냥 진짜 에탄올 묻은 자리만 끌리고 여기 얘는 멀쩡하고 얘 바로 여기 불이 붙었는데 얘가 이렇게. 근데 이제 가을씨 손이 이렇게 됐어요. 진짜 여기 불이 붙어가지고 여기 물집 이렇게.
이게 불주먹 에이스의 무게야 이게. 나는 그냥 조금 뒤인 정도? 나는 그냥 그 라면 냄비 만지면은 빨갛게 뒤잖아. 나는 그 정도? 아니 손으로 불을 껐는데 뒤긴 뒤져. 그래서 아무튼간 불멍하다가 뒤질 뻔했고 사우나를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술이 다 깨고 나니까 굉장히 위험했다. 그때는 술 취해서 안전불감증 와서 몰랐어요. 저는 술 먹으면 위험한 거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인가 봐요. 술 먹고 다이빙하기, 술 먹고 사우나 가기, 술 먹고 불멍하기 이런 거 좋아하나 봐요.
금자야.
그래갖고
금자야, 니 여행 갈 때마다 금수들 물 떠놓고 살아 돌아오라고 기도함.
<laughs> 아 근데 나 이 사우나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나 찾아보니까 아파트 베란다에 이렇게 간이 <laughs> 사우나를 만들더라고요.
사우나에서 이미 갔다 리을응. 자야. 이 새끼 카이도우임?
이렇게. 대신에 여기 커튼을 잘 쳐야 돼, 알지? <laughs> 나 진짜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이거 만들고 싶어. 나 저 사우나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파트 베란다에 이게 사우나를 만들더라고.
저거 관리 잘 안하면 근처 곰팡이 범벅된다.
건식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건식은? 습식 말고. 아 근데 건식은 또 맛이 없지. 아무튼 나 목표가 생겼어. 나 집에 사우나 만들기. 그래서 아마 제가 이제 베란다에 사우나를 만들면 저희 맞은편 <laughs> 집값이 한 10만원 정도 뛰지 않을까요? 그래도? <laughs> 그러면 다 좋은 거 아니야? 다 이득이잖아. 집 가볼라. 나는 좋아. 기분 좋아.
금자야, 대구 홍보를 이렇게 하네.
그래서 재밌게 잘 놀았습니다. 잘 먹었고요. 굉장히 좋았다.
금자야.
여기 숙소가 진짜 진짜 좋았어요. 그냥 레전드 숙소였어요. 가을씨가 골랐는데 진짜 개 레전드 숙소였습니다. 경주가 확실히 좀 시간이 멈춘 느낌? 맞아, 아직 신라잖아 거기는. 그 고즈넉한 분위기가 좀 좋더라고.